그 어느 영화보다도 정말 말과 말의 랠리라고 하는 어, 대사들이 계속 빽빽하게 채워지는 그런 영화인데, 사실 그러면 감독님도 그걸 상상하면서 둘이 막 이런 말을 주고받는 걸 시나리오를 상상하면서 쓰셨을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그 오히려 어떤 그림을 상황으로 이렇게 딱딱 보여준다는 건 사실 이렇게 시간을 좀 잴 수 있을 텐데 머릿속에서 말이라는 거는 내가 랩처럼 진짜 빨리 하면 시간이 단축되고 아니면 좀 호흡을 늦게 가져가면은 이게 더 늘어지기도 하고 그게 또 어떤 배우님이 어떤 속도에 따라 하는지에 따라서 영화 전체 리듬이나 호흡이 달라지는 거잖아요.
예.
그걸 조절하는 게 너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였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그 말이 갖고 있는 리듬을 사실, 그러니까 으, 음악과 영화는 굉장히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예, 아주 이렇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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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질 경우도 있고 점점 점점 느려질 경우도 있고, 그래서 그게 텐션에 맞게끔 그걸 계속 유지해 주면 되는데, 이게 단순히 그냥 뭐 여기는 빨랐으면 좋겠고 저기는 느렸으면 좋겠고 이런 그 단수, 단순한 산술적인 계산으로는 정리가 되지 않고, 제일 좋은 건 이제 이 연기를 하는 배우 스스로가 이 전체적인 템포의 리듬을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.
음악과 영화? 어. 음, 그쵸.
그래서 저희가 제가 쓸 때도 사실 많이 혼자 약간 <laughs> 그 감독, 예, 감독들이 시나리오 쓸 때 되게 웃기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되게 멋있게 이렇게 앉아갖고 이렇게 막 탁 뭐 노, 그 카페에 앉아서 뭐 쓸 것 같은데, 그 전 절대 못 써요.
입으로 얘기하면서? 아, 그럼 카페에선 절대 못 쓰겠네요.
예, 그리고 저는 예전에 작가 생활할 때 뭐 꽤, 아유, 꽤 유명한 게 아니라 우리나라의 명작 감독님이신 모 감독님과 작가로 제가 같이 이제 했는데, 감독님이랑 저랑 야, 너 이거 해.
어,
내가 이거 할게. 해갖고 둘이 막 연기를 하면서 진짜 연기를 해요.
어,
그러고 나서 요거 맞냐? 괜찮은데요? 야, 써봐. 그러면 이렇게 쓰고 막 이러거든요.
어.
집에서 혼자 할 때도 어, 대, 특히 대사 같은 경우는 뭐 내가 이 역할 했다가 이 역할 했다가 막 이렇게 혼자 다 해요.
아, 혼자.
그러면서
참고로 연기를 잘하세요.
예, 아니 근데 감독이 연기를 할 수 있게 되는 유일한 이유는 그렇게 쓸 수밖에 없거든요.
진짜요?
그걸 안 해버리면 자연스러운 대사를 쓸 수가 없어서 계속 그렇게 하다가 보면 나중에 이제 밖에서 보는 가족들은 약간 이상하게 보죠. 약간 어, 미친 건가?
어, 음.
예. 근데
더군다나 이 영화는 대사가 막, 어, 치료행위다.
예, 그래서 예.
막 약간 이러면서.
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직접 해보면서 이제 작업을 하죠. 그리고 그래야 현장에 가서 배우한테 설명하기가 훨씬.
어.